자, 문제 읽어보겠습니다. 펠라메드 제약사는 2010년에 3억 2,500만 달러의 EBIT를 가졌다. 펠라메드는 1억 2,500만 달러의 이자 비용과 40% 법인세율을 가지고 있다. A. 펠라메드 2010년 당기 수익은 얼마겠는가? 순이익은 얼마겠는가? 얼마였는가? B. 펠라메드 2010년 당기 순이익과 이자 지급액 합계는 얼마였는가? C. 펠라메드가 이자 비용이 없었다면 2010년의 당기 순이익은 얼마였어야 하는가? B의 답과 비교해 보시오. 이자 비용이 있는 경우 없는 경우 비교해봐라 이 말이지. D. 필라메드 2010년 이자 세금 전략은 얼마였는가 하는 겁니다. 자, 먼저 이 A번 보면 당기 순이익 계산하라고 그랬죠. EBIT가 3억 2,500만 달러, 이자 비용 1억 2,500만 달러 빼니까 세전 이익이 2억 달러. 거기서 세금 40%니까 8천만 달러 빼니까 1억 2천만 달러의 당기 순이익이 계산됐습니다. 자, B번에서 이자 지급액이 1억 2,500만 달러니까 당기 순이익 더하기 이자 지급액 한 거는 2억 4,500만 달러. 이게 전체 이 자금 제공자들에게 간 거죠. 이자 지급액은 이건 채권자들한테 간 거고 이거는 주주들한테 간 거죠. 응? 채권자들한테 간 거는 타인 자본에게 대한 비용이 발생한 거고, 주주들 당기순이익은 주주 몫이니까 이건 자기 자본에 대한 비용이 발생한 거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C번에서는 이자 비용이 없었다면 당기순이익은 얼마였겠는가 하는데 EBIT 3억 2,500만 달러 이자 비용 제로로 빼니까 세전이익이 3억 2,500만 달러가 되고 세금 40%는 3억 2,500만 달러 곱하기 40%니까 1억 3천만 달러에서 당기순이익이 1억 9,500만 달러가 된다는 겁니다. 자, 이렇게 비교하면 당기순이익이 줄어든 것 같지만 채권자들에게 간 몫까지 합한 거하고 비교해 보면은 오히려, 아니, 이렇게 얘기하면은 A하고 C를 비교하면은 주주에게 간 몫만 비교하면은 당기순이익이 늘어난 것 같아 보이죠.
부채가 없을 때. 근데 부채 제공자인 채권자들에게 간 몫까지 합해놓고 보니까 자금 제공자들한테 간 몫이 부채가 있을 때 더 많더라는 겁니다. 1억 9,500만 달러보다는 2억 4,500만 달러가 더 크죠. 그 차이가 세금 전략 효과인 거죠. 자, 필라메드 2010년 이자 세금 전략은 얼마겠는가? 이자 세금 전략은 이자 비용 1억 2,500만 달러 곱하기 40%에서 5천만 달러 이렇게 계산할 수도 있고, B번과 C번의 이거는 B번, C번 이거는 부채가 있을 때 주주와 채권자에게 간 돈의 합계, 이거는 부채가 없을 때 주주에게만 주주모그 합계, 그 차이가 5천만 달러만큼 부채를 씀으로 해서 늘어났다. 그게 이자의 세금 전략 얘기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다는 겁니다. 여기까지예요.